신논현역 칠 번 출구 쪽에 있는 닭갈비전에 다녀왔습니다. 닭갈비전은 기름을 두르지 않는 졸인 닭갈비를 메인으로 하는 곳으로 이 이름에 전이 들어간 만큼 감자전과 누룽주도 유명한 곳입니다. 저는 졸인 닭갈비와 깻잎 감자전을 주문하였습니다. 닭갈비는 직원분이 전부 요리해 주시며 사리는 처음에만 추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리를 원하면 주문 시 추가하시면 됩니다. 물기가 많은 양념을 졸이며 조리되는데 맛은 물에 조리되는 만큼 부드럽습니다. 양념 역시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그냥 무난한 닭갈비 그 자체네요. 맛있게 먹기 좋습니다. 볶음밥도 추가하였는데 볶음밥도 무난무난 양념에 볶아주어 좋았습니다. 여기 감자전 맛집이네요. 바삭하게 구워진 감자전은 고운 입자로 쫀득쫀득 식감도 좋고 깻잎 향이 감초처럼 다가왔습니다. 닭갈비전은 직장인들이 많았던 맛집으로 막걸리와 전, 닭갈비 모두 잘 어울려 무난하게 즐기기 좋은 곳 같습니다.